작은 노란 점 하나가 사실은 영양과 분자들이 꽉 찬 미니 공장입니다. 질문은 간단하죠. 계란 노른자의 구성 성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분, 지방, 단백질이 큰 틀을 이루고 그 안에 인지질, 레시틴 포함, 콜레스테롤, 비타민과 미네랄, 카로티노이드까지 세밀하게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전체 비율, 중량 기준을 보면 대체로 이렇습니다. 수분 약 사십팔에서 오십이 퍼센트, 지방 삼십일에서 삼십오 퍼센트, 단백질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탄수화물 일에서 이 퍼센트, 회분, 무기질 일에서 이 퍼센트입니다. 품종과 사료, 계란 크기에 따라 소폭 달라지지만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흔히 노른자는 절반이 지방이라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삼분의 일 안팎이 지질입니다. 지방 성분의 내부 구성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노른자 지방은 대략 육십 퍼센트 내외, 인지질이 이십팔에서 삼십삼 퍼센트가량, 콜레스테롤이 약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모두 지질 중에서의 비율이고요. 인지질 중에서는 포스파티딜콜린, 즉 레시틴이 가장 많아 인지질의 약 칠십 퍼센트 안팎을 이룹니다. 이를 노른자 전체로 환산하면 레시틴은 대략 육에서 팔 퍼센트 수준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콜레스테롤은 노른자 한 개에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으며 이는 지질의 일부일 뿐 노른자 전체의 큰 비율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단백질은 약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로 리포베틸린, 포스비틴, 리베틴 같은 특유의 단백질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유화력과 점도 형성, 열 응고 특성에 관여해 소스가 안정적으로 엉기고 홀랜다이즈, 마요네즈, 베이킹에서 부드러운 질감을 돕습니다. 포스비틴은 인산기가 풍부해 미네랄 결합 능력이 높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노른자의 강점입니다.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집중돼 있고 B군, 리보플라빈, 비십이, 엽산, 판토텐산도 유의미합니다. 특히 콜린은 노른자에 풍부해 계란 한 개 기준 대략 백이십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간 기능과 지질대사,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네랄로는 인이 가장 많고 철, 칼슘, 아연, 셀레늄 등이 뒤따릅니다. 노른자의 색을 내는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는 눈 건강과 관련해 연구가 이어지는 성분입니다. 정리하면 노른자의 큰 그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수분 사십팔에서 오십이 퍼센트, 내용물의 절반가량을 차지하며 점성과 유동성을 만듭니다. 이. 지방 삼십일에서 삼십오 퍼센트, 중성지방, 인지질, 콜레스테롤로 구성, 풍미와 에너지, 유화 기능의 핵심입니다. 삼. 단백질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열에 응고해 구조를 만들고 소스, 베이킹에서 안정성과 질감을 담당합니다. 사. 소량의 탄수화물과 무기질, 맛과 영양의 세부 균형을 보완합니다.
오. 지용성 비타민, B군, 콜린, 카로티노이드. 미량이지만 기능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보충군입니다. 건강 관점에서 콜레스테롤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지만 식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반응은 개인차가 큽니다. 대체로 건강한 성인이라면 균형 잡힌 식단 속에서 계란을 적정량 활용해도 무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질대사 관련 질환이 있거나 의료진의 지침을 받은 분이라면 그 권고를 우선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계란 노른자는 수분, 지방, 단백질이라는 뼈대 위에 레시틴과 비타민, 미네랄, 콜린, 카로티노이드가 촘촘히 얽힌 고밀도 식품입니다. 맛을 넘어 조리과학과 영양학의 핵심이 이 작은 구슬 안에 담겨 있죠.